이 새해 설교는 다 이루어지는 2015년 호라고 해봤어요. 따라해 보시죠. 다 이루어지는 2015년 호. 아까 10가지를 잘 정비하신 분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 다 이루어진다라고만 듣는다면 마치 요술램프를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고 다 이루어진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 때 올바른 소원 성취가 일어날 거예요. 28절을 보게 되면 그 첫 번째를 보여줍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을 마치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그게 뭐예요? 십자가에 못 박힌 그 후라는 거예요. 지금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셨다 하는 거예요. 신앙의 인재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다 이루어지는 2015년 호의 항해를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성경을 응하게 하는 삶이 돼야 한다 하는 거예요. 세 가지로 정리를 할 건데요. 방금 28절에 나왔죠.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거기서 하는 말 한마디도 뭐라는 거예요? 성경대로 예언을 성취하려고 한마디를 툭 던지는 거예요. 그냥 되는 대로 막 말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다 이루어지는 2015년 호 항해가 되고 그런 여러분 항해 일지를 쓰시고 싶다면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성경을 응하게 하는 말, 성경을 응하게 하는 삶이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쉬운 말로 하면 성경대로만 살면 된다는 거예요. 성경대로. 그게 구체적으로 뭐냐면 29절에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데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은 뭐냐면 이게 스퐁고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스폰지예요. 헬라어로는 스퐁고스, 해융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스폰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스펀지. 거기다가 해면을 우슬초 나무에 매가지고 이제 신포도주를 적셔가지고 입에다가 댔더니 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기서는 입에 댔는데 딱 맛을 보시고 안 먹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27장 34절에나 다른 성경에 보면 쓸개탄 포도주가 있는데 드시라 그랬더니 안 먹었다는 거예요. 이게 차이가 있거든요. 이 쓸개탄 포도주는 뭐냐면요, 마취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거를 먹으라고 주니까 그건 안 마시고 신포도는 마셨다는 거예요. 이게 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마취제 마시면 좋잖아요. 십자가 고통 당하는데 좀 참을 수 있고. 그런데 그 신경을 마비시키는 그 쓸개탄 포도주는 먹지 않고 시어 빠진 시큼한 포도주만 드셨다는 것은 그 시험을 다 달게 받겠다는 거예요. 그 고통을 조금도 면하지 않고 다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2015년 다 이루어지는 우리의 배가 되기 위해서는, 항해가 되기 위해서는 시험이 혹 와도 달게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 공부한 거예요. 우생마사, 치망설존 기억나시죠? 소는 떠내려가서 살아남는데 말은 역류하면서 허우적거리다 지쳐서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홍수가 나면. 치망설존, 이빨은 뽑히는데 혓바닥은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부드러운 건 오히려 뽑히지 않고 가만히 살아있고 죽을 때까지. 튼튼한 것 같은 것은요, 죽기 전에 빠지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시험을 달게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십자가에서. 우리도 2015년 혹 어려운 시험이나 고난이 올 수 있지만 그 중력을 거스르지 않고 그대로 받아서 그 강물 따라 흘러내려가면 어느 순간에 해변에 올라와 있는 우생, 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29절을 보면서 두 번째 정리할 수 있는 건 시험을 달게 받는 2015년이 되자 하는 거예요. 시험을 달게 받는 삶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 마지막으로 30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 왜 안 살려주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좀 건져주지, 좀 살려주시지, 그렇게 애원하는데 결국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뭐 하는 거예요? 다 이루는 거예요. 뭘? 구원을. 그를 찌른 자도 주님을 볼 것이요, 먼저 죽은 자는 먼저 부활체를 입고 공중에서 하나님 맞이할 것이고요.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뭐 하는 거예요? 다 이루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룸을 믿고 만족하는 삶이 우리도 돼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다 이루신 것을 믿습니까? 별로 안 믿는 눈치인데? 난 아직 더 할 게 많아. 다 이루긴 뭘 이뤄? 회사도 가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학교도 가야 되고 내가 할 게 얼마나 많은데. 그러면 예수님이 틀린 거야. 다 아직 안 이루었도다 하고 꼴까닥 이렇게 죽어야지. 다 들 이루었도다 하고 꼴까닥 이러고 죽어야지. 여러분, 예수님이 다 이루신 걸 믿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왜 다 이루지 못한 사람처럼 살고 있냐 이거예요. 아직도 뭔가 더 필요한 사람처럼 살고 있지 않아요? 예수님은 다 이뤘대요. 테텔레이타이, it is finished 하고 딱 끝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예수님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finished가 안 된 거예요. 아직도 갈구하고 더 저 세상에 욕망이 타오르고 있다는 것이죠. 정말 예수님의 제자라면 이제 2015년 신앙의 인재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음을 믿고 만족하는 우리 에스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이루지 않은 사람처럼 사시면 안 돼요. 자족하시고 만족하시고 초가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럴 때 다 이루어지는 2015년 호가 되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내년도 괴로워요, 여러분. 또 뭐가 안 돼서, 뭘 못해서 괴로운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2015년 시작할 때 치망설존, 우생마사 잊지 마시고요. 성경을 응하게 하는 삶, 시험을 달게 받는 삶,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을 다 이룸을 믿고 만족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말씀 또 생각하면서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송구영신 예배를